역경 이십오. 천뢰무망 진하 건상 대상전 상왈 천하뢰행 무려무망 선왕이 무대시 육만물. 하늘 아래 우레가 친다. 우레는 모든 사물에게 무망, 즉 생명의 본 모습의 계기를 부여한다. 문명을 작하는 선왕들은 이러한 무망괘의 모습을 본받아 무성하게 각 사물에게 주어지는 때에 대응하고 만물을 개성에 맞게 생육시킨다. 무리한 일은 하지 않는다. 괴사, 무망, 원형, 리정, 기비정, 유생, 분리, 유유왕. 무망괘는 아주 중요한 괘이다. 원형, 리정 그 사덕이 모두 갖추어져 있다. 무망은 허망이 없다. 있는 그대로의 자연의 모습이다. 지성 진실하게 모든 사태에 대처하면 모든 사업이 번창하게 되어 있다. 그러나 정도를 지키지 아니하면 망령된 행위로부터 발생하는 재난이 잇따르게 된다. 무망의 때에는 소극적인 지킴의 의미가 강하므로 모험을 강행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다. 효사, 초구, 무망, 왕, 길. 초구는 양강하며 네 괘의 주인이다. 양위에 양효가 있으니 그 위가 정하다. 지성 진실하다. 망령됨이 없다. 따라서 모험을 강행할 만한 자리에 있다. 왕은 코스모스를 박차고 카오스로 나아가는 것을 뜻한다. 망명되지 않게 모험을 시작하니 그 앞날이 길하다. 성이 있기 때문이다. 유기, 불경확, 불치여, 즉 리유유왕. 유기는 네 괘의 중앙에 있으며 유순한 덕성을 지니고 있다. 중정을 얻고 있다. 천리에 따라 움직이며 자기 멋대로 바램을 갖지 않는다. 무망의 모범적 사례이다. 무왕은 무망과 통한다. 유기는 애써 열심히 밭을 갈지도 않았는데 풍성한 수확을 얻으며 개간하지도 않았는데 짐이 익은 좋은 밭을 얻는다. 그러니 나아가 하는 일마다 이로움이 있음을 말하는 것이니 이것은 때에 따른 자연스러운 천리의 소산이요 인위의 조작이 아니다.
무망의 괘는 초구를 주효로 한다. 초구는 진괘의 초획이며 먼저 움직인다. 유기도 진괘의 체이다. 초구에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다. 따라서 초구가 처음에 갈고 개간한 것을 유기가 자연스러운 때에 수확하고 숙전을 얻는다고 볼 수도 있을 것이다. 하늘의 도움이 있음을 말한 것이다. 자연은 생명의 순환이다. 육삼 무망지재 혹계지우 행인지득 읍인지재. 육삼은 양위에 있는 음효, 중앙에 있지도 않다. 부중부정한 육삼에게는 예상치 못한 재난이 다가온다. 어떤 사람이 읍내 한가운데 소 한 마리를 묶어놓았다. 그런데 지나가던 여행자가 몰래 그 소를, 소를 가져가 버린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그 도난 사건의 혐의를 읍내에 있던 육삼이 뒤집어 쓴다. 이것은 정말 예상치 못했던 재난이요. 자기에게 전혀 허물이 없는 재난인 것이다. 이런 무망지재가 육삼에게 닥치게 되어 있다. 구사 가정 무구. 구사는 상괘 건의 아랫효이다. 건은 건하다. 강한 성격을 지니고 있다. 초구도 양이기 때문에 응하지 않는다. 사적인 교류가 없으니 사심이 없다. 그러니까 그것은 무망에 속하는 것이다. 구사는 강건하고 사심이 없으니 점을 칠만하다. 점을 쳐서 앞날을 물으면 허물이 없으리라. 구오 무망지질 물약유희. 구오는 예기치 못한 병을 얻는다. 구오는 상괘인 건괘의 중심이며 강건하다. 중정을 얻고 있으며 존위에 있다. 하괘의 중정인 유기와 음양 상감으로 응한다. 무망괘에서 가장 좋은 효라 말할 수 있다. 병을 얻었을 때 약을 쓰면 오히려 더 악화된다. 더구나 구오는 중정의 강건한 몸을 지니고 있다. 무망지질에 대해서는 몸을 천리에 맡기는 것이 진실무망의 정도이다. 약을 쓰지 않으면 오히려 기쁨이 있게 된다. 수운은 물약유희를 물약자효라 했다. 상구, 무망, 행, 유생, 무유리. 상구는 무망의 궁극점이다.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막다른 골목이므로 좋지가 않다. 상괘 건의 종국이므로 반드시 대전환의 계기가 온다. 상구 본연의 자세는 무망이다. 그러나 이러한 시기에 새로운 어드벤처를 시도하려고 하면 재앙이 따를 뿐이다. 이로울 바가 없다. 조용히 정도를 지키면서 무망의 삶을 마칠 생각을 해라.